취재만 하러 왔는데 저희 아버지가 우리 집에 오는 손님은 빈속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제가 강제로 저 쟁반짜장을 먹였어요.
음.
그림에 나와 있는 거.
어. 아.
저희 쟁반짜장이 좀 특이하거든요. 너무 맛있다고 서울에 하는 집 있냐고 그래서 저희 남동생이 연희동에 이게 분점이 있거든요. 남동생 집에 가서 먹으라고 그랬어. <laughs>
음.
저희 아버지가 저희 엄마가 이 생각 마인드가 그래요. 우리 집에 오는 사람은 빈속에 보내면 안 되고 물이라도 한 잔 먹여서 보내라 이래가지고 식사하고 오셨대. 아, 그래도 안 된다고.
<laughs>
뭐 강제로 먹였다니까. 아유, 다들 통과했어.
음.
너무 맛있다고 쟁반짜장. 저희가 이 쟁반짜장이 인스타에 빨간 짜장이라고 올려져 있어요. 누가 찍어서 갔거든요. 그래가지고.